저는 원래 엄청나게 말랐었어요. 복근이 보이긴 했지만 모든 근육이 얇고 작았고 옷을 입고 있으면 헬스하는 거 맞냐는 소리를 들을 정도였습니다. 제가 원하는 몸을 만들려면 생각보다 더욱 커져야 했었기 때문에 벌크업을 결심했고 성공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20kg 벌크업을 성공하면서 반드시 지켰던 것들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하루에 무조건 4-5끼니를 챙겨 먹는 겁니다. 일반인들이 사실 하루에 4-5끼니를 챙겨 먹으려면 여러분들이 먹는 모든 것들은 이런 식사로 이어져야 합니다. 배가 고프면 군것질하는 습관을 버리고 식사를 해버릇 하세요.
반드시 밥이랑 퍽퍽한 닭가슴살 차려 먹으라는 게 아니라요. 탄단지만 있다면 오케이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밥 먹는 거 귀찮고 오래 걸려서 무조건 쉐이크로 대체하는데요. 오트밀, 프로틴, 블루베리 넣고 갈아 먹는데 아주 개꿀이에요. 끼니를 챙기라고 해서 매번 번거롭게 차려 먹으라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지속적으로 먹을 수 있는 탄단지가 골고루 들어있는 식단을 한번 찾아보세요. 꼭 클린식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일단 드세요. 제가 아는 보디빌더 형은 벌크업 하는데 운동 후에 밥 먹기 힘들다고 프로틴 마시고 탄수화물 채우려고 실제로 크림빵 먹습니다.
이 크림빵도 어떻게 보면 당이 섞여 있다 뿐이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모두 다 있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것도 식사죠.
저는 웬만하면 프로틴 마시고 그냥 밥이랑 닭가슴살을 바로 먹는데 가끔 진짜 입맛 없을 때는 저도 이렇게 먹어요. 달달하게. 이렇게 꾸준하게 끼니를 챙겨 먹는 습관을 먼저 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칼로리를 측정하는 겁니다. 저는 야지오라는 어플을 쓰는데 그날 먹은 것들을 입력하면 칼로리와 탄단지가 계산되기 때문에 이걸 본인이 평소에 먹는 대로 싹 다 기입하면서 딱 일주일만 아침마다 공복 체중을 재보세요. 이런 과정을 직접 해보신다면 아, 내가 대충 몇 칼로리를 먹어야 살이 찌고 빠지는지 내 몸에 개인화된 최적의 칼로리를 찾을 수 있어서 벌크업 할 때는 이 정도 먹어야겠구나 하는 감이 잡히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구체적인 기간을 꼭 정해야 합니다. 하루에 어느 정도 먹어야 찌는지를 알았다면 이제는 얼마나 찌울지, 몇 달 동안 찌울지를 정해야 하는데요. 벌크업이 결국 근육을 더 빠르게 얻기 위해서 지방도 동시에 찌우는 과정이잖아요. 벌크업 하면서 얻은 근육은 보존하고 딸려온 지방만 없애기 위해서 결국 다이어트를 해야 돼요. 그래야 발전이 있죠, 여러분. 벌크업만 하고 끝내면 그냥 평생 돼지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벌크업을 할 때 최소 6개월, 한 달에 2kg씩 증량하는 것을 목표로 잡는데요. 첫 벌크업을 1년 정도 진행하면서 65kg에서 85kg까지 찌웠지만 사실 80kg가 넘어가면서부터는 굉장히 버거웠어요. 살면서 85kg를 한 번쯤 찍어보고 싶다는 생각에 무기한으로 계속 벌크업을 이어나갔거든요. 전보다 밥을 더 많이 먹었는데도 운동 중량은 정체되어서 막판에는 살크업이 되었습니다. 이때 80에서 85kg 찍을 때까지 2달 반 정도 걸렸었는데 살이 더 쪘는데도 중량은 그대로더라고요. 망한 거죠. 2달 반 날린 거예요, 그냥. 차라리 이런 상황이면 벌크업을 빨리 그만두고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벌크업을 하더라도 정체기를 겪지 않기 위해서 반드시 벌크업을 끝내는 기간을 명확하게 정해두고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3대 운동만큼이나 액세서리 운동을 열심히 증량하려고 해야 됩니다. 우리는 벌크업을 하면서 3대 중량을 상승시켜야 하는데요. 3대 운동이 중요하긴 하지만 3대 운동은 몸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전체적인 힘을 길러주는 종목이지, 결국 우리가 원하는 몸을 만들려면 벤치프레스만 잘할 게 아니라 incline dumbbell press, 뭐 Smith machine, fly 같은 이런 액세서리 종목들도 잘하고 중량도 오르셔야 합니다. 시행착오 없이 액세서리 운동의 중량을 늘리고 싶다면 메모를 하세요. 3대 중량이 는다고 해서 덤벨이나 머신이 막 저절로 쭉쭉 늘고 그러지는 않아요, 여러분. 계획을 가지고 증량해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덤벨은 15개, 머신 운동은 12개가 깔끔하게 성공해야 다음 주에 다시 그 운동을 할 때 중량을 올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날 운동한 것들을 다 메모해 놓고 다음 주에는 어떤 종목을 증량해봐야겠다 미리 계획하는데요.
저번에 30kg로 10개, 10개, 8개 했거든요. 그럼 이번에는 마지막 세트에 10개만 해도 개이득인 거다. 10개 해야 돼. 후. 12개.
여러분들이 헬스를 하면 할수록 뇌까지 근육으로 바뀌고 당장 지금 한 세트 하면서 몇 개 했는지도 까먹는 판국인데, 정말로 몸이 좋아지고 싶다면 약간 귀찮아도 그날의 수행 능력을 메모하면서 3대 운동만큼이나 액세서리 운동을 어떻게 증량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벌크업의 본질이 여러분 잘 먹고 잘 운동하는 거거든요. 그냥 첫 벌크업 할 때처럼 막 강박을 갖고 먹는다거나 피곤하게 하지는 않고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필수적으로 지키는 선에서 좀 프리하고 즐겁고 재밌게 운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운동 중량도 굉장히 잘 오르고 있고요. 이번 벌크업 목표는 내년 안에 3대 500을 좀 정직하게 찍는 거긴 합니다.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무조건 성공하긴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기왕 벌크업 하시는 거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를 수립하셔가지고 보다 좀 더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